13. 대종사 석두암에 계실 때에 장적조, 군함수, 이만갑 등이 여자의 연약한 몸으로 백리의 먼 길을 내항하며 알뜰한 신성을 바치는지라. 대종사 기특히 여기시어 말씀하시기를 그대들의 신심이 이렇게 독실하니 지금 내가 똥이라도 먹으라 하면 바로 먹겠는가 하시니 세 사람이 바로 나가 똥을 가져오는지라. 대종사 그대로 앉으라 하시고 말씀하시기를 그대들의 거동을 보니 똥보다 더한 것이라도 먹을 만한 신심이로다. 그러나 지금은 회상이 단순해서 그대들을 친절히 챙겨줄 기회가 자주 있지만은 앞으로 회상이 커지고 보면 그대들의 오고 가는 것조차 내가 일일이 알 수 없을지 모르니 그러한 때에라도 오늘 같은 신성이 계속되겠는가 생각하여 보아서 오늘의 이 신성으로 영겁을 일궈놔라. 14. 대종사 설법하실 때에 김정각이 앞에서 조는지라. 꾸짖어 말씀하시기를 앞에서 졸고 있는 것이 보기 싫기가 물소 같다 하시니 정각이 곧 일어나 사배를 올리고 웃는지라. 대종사 말씀하시기를 내가 그동안 정각에게 정이 떨어질 만한 야단을 많이 쳤으나 조금도 그 신심에 변함이 없었나니 저 사람은 죽으나 사나 나를 따라다닐 사람이라 하시고 또 말씀하시기를 제자로서 스승에게 다 못할 말이 있고 스승이 제자에게 다 못해줄 말이 있으면 알뜰한 사제는 아니니라. 15. 대종사 말씀하시기를 내가 오늘 조실에 앉았으니 노 덕성옥의 얼굴이 완연히 눈앞에 나타나서 얼마 동안 없어지지 아니하는 것을 보았노라. 그는 하늘에 사무치는 신성을 가진지라. 산하가 백여리에 가로막혀 있으나 그 지극한 마음이 이와 같이 나타난 것이니라.